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동안에 배수구 없는 물구멍 없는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손님들이 오면 팔기도 했지만 매장에 잘 크고 있는 상태 점검해 드리려고 합니다. 레오겔리아 거리 화분에 심어서 물구멍이 없잖아요. 배수구가. 레오겔리아 이렇게 심어서 매달아 놓습니다. 매달아 놓는 것도 화분 놓는 데가 마땅치 않을 경우에 매달아 놓으면은 굉장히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올리브가 굉장히 많이 컸어요. 클 때마다 가지치기를 해서 가지치기 끊어 가지고 더 못 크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리샤호야, 전에 리샤호야를 두 개를 심었는데 무척 커서 제가 위로 한번 이렇게 일자로 쭉 한번 올려봤습니다. 전에 이렇게 꽃핀 것도 보여드렸죠. 리샤호야. 그 다음에 이렇게 크고 있는 것, 무늬 벤자민도 많이 컸네요. 모자 화분에다가 심었었고, 스토키도 심어져 있는 거 보이네요. 극락조가 뿌리가 굉장히 두껍잖아요. 밑에서 두꺼우니까 흙을 위로 올라오네요. 흙이. 리치시올이 이제 분갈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크니까. 극락조 보면은 스토키, 페트병의 염자, 제가 리치쏘일 구입하는 분들 염자를 선물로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염자를 받으신 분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데에다가 심는 모습을 저한테 이렇게 사진을 보내드려요. 뭐 냄비다도 밥그릇에다가도 컵에다도. 저는 페트병에 이렇게 배수가 없는 데다 심었고요. 긴기아난 모자 화분에 제가 전에 이렇게 많이 폈죠. 2년째 두 번째 피고 있다는 거예요. 리치소일로. 이러한 긴기아난 정도는 바크나 그런 바크로 주로 많이 하는데 저는 리치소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율마허브도 이제 분갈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목대가 되어서 제가 2단봉 하는 모습을 전에 보여드렸죠. 2단봉. 그 다음에 쭉 가서 개발선인장도 페트병에 이제 또 있고, 그 다음에 안스리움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가서 호야, 이건 환희호야 매달아 놨습니다. 환희호야, 산세베리아도 이렇게 걸어 놓은 것. 그 다음에 박쥐란이 많이 컸죠. 작은 거 분갈이하는 거 전에 보여드렸는데 박쥐란도 보이고, 산세베리아, 그 다음에 저 로즈마리 허브, 로즈마리는 벽에다 걸어 놨죠. 그 다음에 호야도 오늘 이 페트병에다가 심어가지고 좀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페트병에다 두 개 호야를 심어서 이렇게 오늘 택배로 보내주셨죠. 그 다음에 후마타가 많이 이렇게 많이 뻗었어요. 잘 커요. 생명이 또 강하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되고, 음지식물이잖아요. 안에서 좋죠. 호야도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산세베리아도 이거 뭐야, 이거 페트병에다가 재활용했죠. 호야가 쭉 뻗었습니다. 이것도 박쥐란 있고 산세베리아 있고, 여기도 박쥐란이 있습니다. 쭉 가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한번 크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페트병에 호야가 많이 컸죠. 전에 지금 2년째, 만 2년째, 만 2년째인가요? 호야가 조금 오래 관리를 좀 못했더니 약간 몸살을 좀 했습니다. 이제 걸어놓은 것 호야 고무바케스에 올해 이제 꽃 얼마나 필지 한번 또 볼 겁니다. 여기다 페트병 호야 막아진 데에다가 이러고 쭉 가다 보면 전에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바빠서 못 걸었습니다. 수대 바케스에다가 접난을 3개 심는 것 리치쏘일에 자리를 잡아갑니다. 전에 이렇게 이것도 있고 호야 환희호야도 있고 이렇게 쭉 보겠습니다. 저 위에가는 몬스테라를 수대 바케스에다 해가지고 매달아 놨습니다. 매달아. 조금 마른 것 같아요, 상태가. 이렇게 쭉 가서 몬스테라도 이거 막아진 데에다가 이렇게 보고요. 아, 저게 한번 보여드려야 할란가요? 저 여러분들, 난 3년째, 지금 3년째 이 막아진 데에다가 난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아, 신기하더라고요. 지금 오래되니까 이게 내려갔는데 이게 막아진 데, 구멍이 막아진 화분입니다. 구멍이 막아졌잖아요. 없잖아요. 근데 이제 바깥에 뿌리가 바깥에 이렇게 노출한 것도 상관없습니다. 따지 마십시오. 공중의 습도를 빨아먹기도 합니다. 이것도 뿌리가 3년 되니까 바깥으로 노출되고 3년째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막아진 데 이렇게 크는 모습 여러분들도 가끔 사진에 저한테 올리는데 굉장히 좋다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도 리치쏘일 뭐 7, 8군데 50리터, 20리터, 20리터를 많이 주문해 주시죠. 50리터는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아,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오늘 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심적으로 좋아요. 가습효과, 공기정화, 뭐 음이온, 미세먼지, 심적, 정신적 안정감이 눈의 피로감을 적여주고 원예 치유가 되고 그러죠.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